언제부턴가 친환경, 유기농, 저탄소 이러한 단어들이 익숙해졌는데요. 우리가 살아 숨쉬는 지구가 계속해서 SOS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나라에는 신성장 동력으로, 지구에는 숨을 쉴 수 있는 생명력으로 지금 녹색 산업이 발전하고 있는데요. 이 서울시가 새로운 인력이 필요한 이 시점에 녹색정보 전령사로 나섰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그 현장 함께 가보시죠. 한눈에 척 둘러봐도 녹색의 이야기들이 가득한 곳. 치르치르 미치르가 파랑새를 찾아 나선 것처럼 저는 지금 녹색 에너지를 찾아 나섰습니다. 햇빛을 이용한 태양광, 바람을 이용한 풍력, 그리고 땅의 열기를 이용한 지열, 이게 바로 녹색의 신재생에너지. 그리고 LED 조명과 수소 연료 에너지까지 친환경 에너지들에 관한 정보가 한자리에 가득합니다. 그럼 녹색에너지 일자리는 과연 뭘까요?
서울특별시에서는 태양광 등 신재생 에너지 보급 정책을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런 과정에 에너지 산업이 활성화되고 그 활성화되는 가운데 많은 일자리가 창출되어서 우리 청년들의 일자리가 해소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하, 결국 친환경과 관련된 직업들을 뜻하는 말이었군요. 서울시는 햇빛발전소, 에너지 컨설팅, 신재생에너지 연구원 같은 유망한 녹색 일자리들을 이 자리에 내놓았는데요. 녹색 일자리만 자그마치 4만 개가 생겨나고 있는 실정이랍니다. 이 박람회에는 총 120여 개의 기업이 참여해서 신재생에너지 채용관, 취업정보관, 녹색미래 채용관으로 운영되고 있었습니다. 녹색에너지 관련 직종이 많은데 생각만큼 알려지지 않아서 서울시가 발벗고 나서게 됐는데요. 녹색에너지 분야만 특화해서 열리는 전국 최초의 박람회라는 사실. 미래 한국을 이끌어갈 유망한 녹색 산업 일자리 300개에 대한 채용도 현장에서 직접 이뤄졌습니다.
제가 바이오매스 쪽 전공하고 있는데 이제 별로 주변에 선배들이나 이렇게 일자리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인터넷으로 찾아봐도 잘 안 나오고 그래서 현장에서 직접 돌아다니면서 찾아봐야 그래도 틀이 나올 것 같아서 이렇게 와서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네, 여기 좀 더 둘러보고 제 과에 맞는 일자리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또한 취업을 준비 중인 청년들을 위한 다양한 특강과 희망의 메시지들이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덕분에 녹색에너지만큼이나 밝고 행복한 박람회가 되고 있었습니다.
신재생에너지 전문기업의 구인구직, 녹색에너지 대전, 신재생에너지 대전이 동시에 개최된 2012 녹색에너지 일자리 박람회. 행사가 끝난 후에도 온라인 사이트를 통해 지속적으로 일자리 정보를 제공할 예정이라는데요.
네, 이번 그 녹색 일자리에 오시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녹색 산업이 뭐라는 것을 알 수 있고, 그런 미래의 성장 동력과 관련되는 이런 산업에서 내가 일할 수 있는 것, 이런 새로운 비전 같은 것, 새로운 직업을 여기서 찾아내고 발굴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유럽의 대표적인 녹색 강국으로 꼽히는 독일의 경우 녹색 일자리가 150만 개에 이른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다양한 녹색 일자리가 생길 거라는 희망이 생기죠. 황폐해진 우리의 환경, 이제 녹색의 물결로 바꿔야 할 때입니다. 녹색 성장이 우리의 미래를 결정짓습니다. 녹색 에너지 일자리를 통해서 친환경 국가로 다시 태어날 대한민국을 기대합니다.